이거?
힘이 좋아요?
그냥 나오겠는데?
그냥 나왔습니다.
그냥 뽑았어요?
<laughs> 네.
뭐지 이거?
깐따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
네.
또 나를 또 이거 시험에 빠뜨리게 하네?
<laughs> 그러게요.
힘 너무 좋은데?
테스트 하려고 그랬는데?
이거 뭐 공짜 아니야, 이 정도면?
모르겠어요.
이거, 어이구, 어이구야, 어이구야.
어이구, 타이를 잡았습니다.
이거 잘 잡아, 이거 그냥 나오겠는데? 그냥 나오겠어?
여기 강원도죠? 강원도예요.
아이고, 야, 이거 뭐냐, 이거?
<laughs> 강원도인데, 좋아하시는 세팅이 있죠?
야, 얘, 그래. 아, 이거 아마 저희, 여주 사장님 거 거기 지역 같은데, 관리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.
발견했어요. 아, 그래요?
여기도 그 사장님 거, 그 세팅이 그 사장님 세팅이야, 지금.
세팅이 비슷하죠?
이게 옛날에 내가 한참 해던 그 세팅, 철망 세팅.
맞아요. 네.
13번.
네.
근데,
경기도인 것 같지만 여기는 강원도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세팅이 비슷하긴 하지만 여긴 강원도예요. 네, 저희가 좀 멀리 왔죠?
못 잡아, 못 잡아. 내가 한번 껴보자. 타이하고, 타이만 잘 끼면은 이거 걸려가지고 나올 수 있어.
네. 네.
아, 안 꼈죠?
안 꼈죠? 못 꼈어요.
철망이 좀 끊어지긴 했는데,
철망이 깨져 있어요, 지금.
근데 잘 들어, 근데.
힘은 좋네요.
참 좋아.
네, 집게 힘이 좋습니다.
이거는 힘 안 좋으면은 못해요.
맞습니다. 익숙한 그림이네요.
예, 이거는 익숙하죠. 아, 그냥 낭창인데?
네. <laughs>
낭창이야.
맞습니다.
일로 갖고 왔으면 좋겠는데? 잡았다?
오, 집게 힘이 워낙 좋아가지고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? 어이구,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어이구, 해볼만한데?
<laughs>
테스트 없이 하는 건데, 그냥 1,000원 들고 나와가지고 잘 꽂아가지고, 돌면서.
네, 맞아요. 맞습니다.
자, 타이 잡아주면 돼. 타이 걸려줘.
아, 타이, 걸렸어요, 한쪽?
타이 걸렸죠? 아, 이거 자꾸 거위치가 많은데, 여기 앞으로 갖고 와야 돼요.
아이고. 맞습니다.
앞으로 좀 당겨 왔으면 좋겠는데? 아, 여기서 당겨오질 못하네.
네, 맞아요.
22번.
네, 22번.
자, 타이만 잘 잡아.
타이에 껴야 돼요, 타이에.
타이만 잘 잡아, 끌고 들어오면 돼.
아,
아이고.
다시. 와리를 치셔가지고, 응?
누우면서. 누우면서. 아이고.
뭐야?
아이고.
벌써 끝났어?
끝났어? 10,000원 더 해볼게요.
<laughs> 네.
나쁘지 않은 것 같아, 열심히.
아, 이거 주종목이신데, 이렇게 뭐 하시는 겁니까?
<coughs> 그러니까요. 아유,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
아, 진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?
자, 타이 잘 잡아요. 타이 잘 잡아봐요. 그렇죠?
아이, 뭘 그렇지요.
아유, 철망 잡지 말고 타이 잡으라니까. 오, 그거 들어가요?
아, 쭉 끌고 가네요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못 가져가네요.
아, 힘은 좋습니다만.
이 터치 써가지고 뒤로, 그렇지?
응?
요거를
22번.
타면 잘 된 것 같은데 끌면 잡고서 끌고 걸려서 가자.
잘만 걸리면 되죠, 타이에. 아이, 못 걸었어요. 다시.
철망을 껴서 타이에 걸어야 돼.
응.
무조건 걸어야 돼, 타이에. 그렇지. 하나 걸렸다.
타이에 걸었어요.
하나.
아이, 잘 못 걸렸다.
주운발인가? 자, 22번. 이때
네, 맞습니다.
가!
아.
아, 여기가 놓는 자리여서 계속 논다. 이렇게 해서 딱 걸려서, 그렇지.
걸렸다.
걸렸다, 걸렸다, 걸렸어. 걸렸다, 가자.
잡았어. 끌고 가자.
가자. 끌고 가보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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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끌고 가보자. 가보자. 가자. 힘내라, 힘.
가자, 가자, 가자.
힘내라, 힘. 힘내라, 힘. 힘내라, 힘.
엥?
안 노네? 아, 진짜 힘내라, 힘.
아이.
응원을 내가 얼마나 했나.
졸로 <laughs> 올라가야지.
올라가야지.
타이 잘 껴봐.
철망 깼다, 이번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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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힘내라, 힘내라. 붙어 가지고 가볼까? 아유, 가볼까?
쭉, 아우, 못 가네요.
아유, 못 가네. 땡겨봐. 아이고, 여기까지 끌고 왔어요.
아, 맞습니다.
와, 이거 힘이 좀 모자라네.
잘만 끼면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.
거기 끝인데, 거기.
그러게요.
타이 꼈다. 타이 먹었다. 타이 꼈다.
꼈어요. 다시 잡았습니다.
끌어올려. 아, 올라가네, 올라가네, 올라가네.
올라가요. 올라가나요? 아!
야, 이거 거의 다 뽑았죠? 이거 잘해야 돼요.
아, 네.
신중하게.
천천히 살살. 살살, 살살 해보실게요.
이렇게 해서.
아, 그렇게 하면, 아, 진짜?
아니, 이렇게 끌땅 할 거예요. 끌땅. 끌땅. 끌어서. 아.
아, 안 되는데?
운전으로? 4? 안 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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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망했네.
아니야!
망했어, 망했어.
아,
아, 진짜.
아, 뭐 하는 거야?
다시 철망 잡아서.
다시 올려볼까요?
다시 올려. 똑같은 자세로. 그렇지.
네.
운전 살살. 아, 안 되네.
네. 아, 거기가 안 되네.
여기서 못 넘어가네. 마이 구간.
아, 저기만 타고 올리면 될 것 같은데, 그죠?
사산업도 아니고 못 올라가는 거예요.
아, 끌어.
야, 올라.
아, 뭐하냐.
아, 뭐하냐.
아, 뭐하냐.
뭐, 가만히 있어봐.
강원도까지 와서 뭐하냐, 지금.
감자 깨고 있어요, 지금.
<laughs>
잘 잡았다.
아, 끌어야 되는데.
아유.
아, 한 판 남았어요.
야, 이제 한 판 남았어요. 아, 2만원 꿀망이네.
끌고 있어요.
자, 여기서 뽑을 수만 있으면은 잘 걸려서, 걸렸다.
다시. 네. 네.
걸렸다.
걸렸어요?
들어가. 아이고, 아이씨, 또.
아! <laughs> 망이 깨져 있어서. 네.
아쉬워서 또.
네, 한 판 더 해보실게요. 네, 다시 10,000원.
이거 만원 넣고요.
네. 아, 될 듯, 될 듯 안 된다.
될 듯 될 듯 안 되네. 아, 저기 사활사활 걸려가지고.
힘은 좋은 것 같은데 잘 잡지 못했어요.
이거는 어떻게, 그러면은 박스를 뒤집는 방법. 안으로 껴서.
아, 그래요?
안창살, 이렇게. 안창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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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창살.
오, 잘 잡았습니다. 오, 그대로 들어가네요. 우와.
안창살 기술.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.
들어왔습니다.
깐따이만 가능한 거예요. 안창살로 하나 뽑았고요.
네. 뭔지 모르지만, 네, 뽑았습니다.
하나 뽑았습니다.
<laughs> 전 뭔지 몰라요.
이것도 가져가야 되는데?
아, 그쵸.
요것도 이 위치로 갖고 와야 돼. 내 쪽으로 갖고 와서 당겨. 당겨봐, 한번.
아니야.
야, 그거 야, 이거 망했는데?
아니야! 아, 뭐하냐.
큰일 났는데, 이거? 큰일 났어.
아, 다시, 잘해놓은 걸 갖다가.
밑에 거가 제가 쳐놨어요, 지금.
응. 아, 진짜. 다시 올려야 되잖아. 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아, 저 이쪽으로 갖고 와야 되는데.
응.
진짜 잘 껴야 돼요. 잘 잡아야 되는데, 이거 힘들 것 같아.
아.
이거에다가는 수업 들어갈 것 같은데?
네, 그러게. 잘 잡아서, 아.
아유, 형 옮겼어요. 잘 잡아서 잡아봅시다.
위로 올려야죠. 그죠?
그렇죠?
올라가야죠. 다른 거 말고, 다른 거 말고. 야.
차라리 잘 쳤어. 차라리 잘 쳤어. 제가 잘 방해가 돼가지고 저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예요.
네네네. 그러네요. 계획적이셨던 건 아니셨을 텐데. 어쩌다 걸렸죠? 잘 잡은 것 같은데?
잘 잡았죠? 그렇죠. 이렇게 좀 갖고, 아니, 안 바뀌었어요.
바뀌었냐? 아니야?
좀 갖고 왔어요. 갖고 왔고, 돌아.
네. 돌아?
그렇게 돌면 안 되는데?
안 돼. <laughs>
아,
다시.
저거 안쪽으로 와서 안창살로.
네.
아까처럼 안창살 보셨죠?
안창살.
자, 설마 잡았다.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올라가자. 가자. 힘내라, 힘.
13번아, 올라가자. 아이.
아, 될 것 같은데, 될 것 같은데, 애먹이네.
아하. 될 것 같아요?
야, 이거 왜 이렇게 넓게 잡냐, 근데. 형 지금 아이고, 야.
<laughs> 한 판? 한 판 남았어요?
한 판 남았어요, 한 판. 어떻게 데리고 오지? 데리고 와야 되는데.
그러게요. 아, 아까 괜찮았는데 떨어지는 바람에.
잡아봐. 잘. 아이.
아이고.
일단, 아유.
<laughs> 일단 22번. 아, 스피커네요.
이거예요, 스피커.
블루투스 스피커 뽑으셨고요.
스피커. 좀 고급지네.
그래요.
네, 고급진 스피커 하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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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들어 하시고요.
예, 이거 하나 뽑았고요.
<laughs> 네, 네.
13번. 아, 이거 13번 뽑고 싶은데. 다시 한번 이거 10,000원 한 번 더 해볼게요.
상품을 좀 보려고. <laughs>
자, 한번 뭐, 좋은 건가요?
아니, 제가 잘 못 봤어요. 아이고, 다시.
자,
형 강원도에서 왔잖니. 강원도까지. 어?
그렇지. 그렇다, 그렇다.
오, 올려, 올려, 올려요.
가자. 야, 끊어버리자, 끊어버리자, 그냥.
올려야 되는데.
끊어버려. 열쇠를. 열쇠를 끊어버리면 안 돼.
아, 열쇠를 끊어버려?
열쇠를 끊어. 그렇지.
올라가요?
그렇다, 그렇다.
올라가요?
야, 여기까지 왔다.
그다 살짝 놓고, 살짝, 살짝 아니야?
그렇지. 이렇게 내 쪽으로, 그렇지. 당겨.
맞다고? 맞다고? 저게 맞다고?
예. 이렇게 해서 당겨서. 조금 왔잖아요. 제가 당겼잖아요. 제 쪽으로.
그쵸.
제 털기가, 아, 절로 가져가면 못 뽑는다고.
아, 다시 점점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어.
아, 지금 타이코님이 하나 꽂았어요. 발 하나.
꽂았는데 밑에 거 자꾸 들지 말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, 아, 올라가나요?
그렇지. 넘기기만 하면?
어떻게 되나요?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봐.
아, 너무 무거운데?
올라갑니다.
무거운데? 이거 어떻게 하지?
맨날 또 어떻게 하니? 잘해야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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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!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
아, 씨, 올렸는데.
뭐야, 이게. 다시야. 다시 원상태로 돌아갔어.
아, 이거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.
안 되네. 아, 쉽지가 않네요.
내 쪽으로 와야 되는데, 이거. 내 쪽으로 안 와서. 끌어 당겨. 잘 잡아라.
<laughs> 잘 잡아라. 뭐 하는 거야? 안 되잖아.
아, 내가 락커인데, 락커. 내가 락커예요?
아.
별빛. 아,
<laughs>
삼손처럼 힘을 발휘해야 된다고. 머리를 길러야 되겠어, 이거.
아, 머리, 어우.
야, 잘 잡았.
잠깐 상상했는데, 아닙니다. 머리 절대, 어우, 기르지 마시고요. 아니, 아니. 안 돼. 안 돼. 큰일 나요.
자, 잘 잡았죠?
네, 잘 잡았습니다.
잘 잡았어요?
잘 잡았습니다. 아까처럼 올라갔으면 좋겠는데.
내 쪽으로, 내 쪽으로, 무조건 내 쪽으로.
아, 힘을 조금만 더, 힘 좀만 더.
무조건 내 쪽으로. 무조건 내 쪽으로. 그렇게 말고. 야, 야.
아까 같은 똑같은 상황이 됐어요, 지금. 아니야!
그렇지. 내 쪽으로. 그렇지. 왔다, 왔다, 왔다.
됐습니까? 아, 됐습니까?
자세 왔다. 자세 왔어.
아, 왔습니다.
여기서는 아까처럼 해가지고 그쪽 갖고 가면은 뽑을 수가 있어요?
이제 말만 하지 마시고요. 자, 보여주시죠.
지금 제가 흥분돼 있는데, 봐봐요.
<laughs> 네, 말로는 뽑기를 못합니다. 네.
자, 이거 제가 뽑을 수 있어요, 이거.
네, 말로는 못해요.
제가 이거 각이 나온다고 했죠?
보여주셔야 됩니다.
지금 각이 나와요, 이거.
보여주셔야 됩니다. 한 판 남아있어.
아이, 가만히 있어봐요.
가만히 있어봐요. <laughs>
자, 다 여기 갖고 왔잖아요.
맨날 뭐 자신 있을 때 가만히 있어보라 그래, 맨날.
가까이 왔으니까.
나는 가만히 있어. <laughs>
아, 예. 자, 가죠?
어?
가잖아요.
아이.
자, 뽑아봅시다.
<laughs> 자, 하실 수 있을 것 같은가 보다.
야, 예, 할 수 있어요.
네, 다시.
이 희망이 보이기 때문에 잘만 꽂으면 돼.
좋은 위치로 왔죠?
예, 제가 이제 끌고 갈 수 있는 위치로 와서 희망이 있어요.
네. 네. 자.
타이에 한 발을 꽂아서 타이에 꽂아, 꽂아, 걸어.
잘, 꽂아.
아,
아, 다시.
타이에 걸어야 돼. 무조건 걸어야 돼. 타이에만 걸면 돼. 철망에 말고. 아, 자꾸 어디 갖고 와.
아. <laughs> 누구한테 말해?
자기 체면이에요, 자기 체면.
<laughs> 자기 체면.
타이에 걸어줘. 아이씨!
또 갔어. 아.
망했어요.
아니, 타일을 잡을 수 없는 집게인데.
아, 그 위치가 잘 왔는데.
아, 쉽게 주지 않네요.
쉽게 안 주네요. 어렵네요.
네. 아, 뭐야.
아, 되돌이표예요, 지금.
되돌이표 뭐야.
아, 지금 진짜 찬스 왔었는데.
계속 되돌이표만 그리고 있어. 뭐 하는 거야.
찬스가 왔었는데.
계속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돌리기만 하고 뭐 하는 거야. 여기 잡았다 저기 잡았다. 뭐 하는 겁니까?
<laughs>
<laughs>
잡아봐.
아, 다시 끌고 가면 또 희망이 생길 거 아니에요.
타이어 걸어봐.
<laughs>
아니, 잡아보세요. 일단 잡아봐.
어? 또 절로 끌고 가면 또 희망이 생길 거 아닙니까? 자, 올려볼까요?
거기만 넘겨줘.
조금만 올라가 보자.
거기만 넘겨줘. 거기만 넘겨줘.
올라가 보자.
거기만 넘겨줘.
어? 어? 어?
아, 이것도 이런.
아잉, 또 내팽개쳐질까봐 이거 봐.
아, 안 되겠는데? 못 뽑겠는데? 이건 포기해야 될 것 같아.
실패!
포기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아, 안 되겠다.
자꾸 이게, 아, 지금.
응. 야, 됐어. 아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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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세 판 남아있긴 한데,
아, 이게 탑이 좀 적어 해서 그러나?
쉽지 않죠.
쉽지 않네.
네. 뽑기 뭐 쉽지 않죠. 쉽게 주지 않죠, 항상.
아, 이거는 진짜 각이 나왔었는데, 제가 못했어요.
네. 못 하셨죠. 맨날 못 하시니까, 아쉽지도 않아요, 이제.
이거 리터치도 안 되고.
<laughs>
뭐라고요?
네? 아니, 아니. 아쉬워서. <laughs> 많이 아쉽습니다. 네. 강원도까지 왔는데 지금 쉽게 막 개운하게 뽑질 못했어요.
아, 지금 하나도 못 뽑다니. 야, 이게 왜 잡히냐?
모르죠. <laughs> 네.
한 판 남았어요. 아, 이거 희망이 있는 건데, 이거는. 아, 희망이 있는 건데.
아, 아쉽습니다.
희망을 그냥 걷어차 버렸네.
맞습니다. 맨날 걷어차시죠. <laughs>
아이씨.
아이고. 포기!
이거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
끝!
상품권을 보고, 12, 5, 3.
응?
12, 12.
자, 엽기계죠?
이게 집게 상태가 삐개 보이는데?
아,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, 예, 교환기가 지금 망가졌는지, 네, 안 되죠.
1,000원짜리 망가졌어. 낭창인데? 이거 낭창인데?
아,
집게 낭창.
야, 뭐 하는 거야? 집게가 그래갖고 뭐, 어떻게 살아?
야, 상태가, 아, 지금 낭창이었어. 아니, 망했어, 지금 이거.
어떻게 할 거야, 그거를? 아, 너무했네.
낭창이야. 우측에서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더라고. 가져가긴 가져갈 거야.
일단은 지금은 탑을 세워 놓고,
얘는 아예 못 들 것 같아, 근데. 무거운 거는 아예 못 들 것 같아서 얘를 타고 세우려는데, 낭창이야.
일단 그걸 탑을 세워야 되는 거죠?
이거 세울 것 같은데, 세우려고 하는데, 낭창이에요.
아, 잡지 못하네요, 아예.
낭창의 집게로 과연 잡을 수 있을까?
끌고 가긴 해요.
화장실 낭창 갔다가
근데 밑에를 좀 더 탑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요? 지금 앞쪽에 비어 있는데 그 탑 하나로 될까요?
얘를 채우려고 그랬는데
다른 거를 채운 후에 17번을 건드리셔야 될 것 같은데? 이론적으로 봤을 때?
그게 맞죠.
와우. 그죠?
그게 맞긴 맞는데.
근데 저거를 먼저 건드리셔가지고 지금.
근데 탑을 세운다고 해도 희망이 없을 것 같아요.
예.
제가 봤을 때.
그럼 무슨 희망을 갖고 지금 뽑기를 하시는 겁니까?
아니, 이게 집게가 미쳤어요.
<laughs> 어? 희망이 없이 지금 뽑기를 하고 계십니까?
아, 이거 낭창이에요, 낭창. 아,
에? 아니, 희망을 가지세요.
이거 낭창이에요, 낭창. 이거 못 뽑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희망을 가지셔야죠.
아니, 딱 봐도 각이라는 게 있잖아요.
희망도 없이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뽑기를 지금, 어?
각이라는 게 있는데,
아니, 뭐 희망도 없이 뽑기를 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
얘 각이 안 나와.
아니, 희망을 주라고.
희망을 가지라고?
모르는 거잖아요.
잘 걸렸죠?
이거 잘 걸릴 때도 있잖아요. 근데 저기 지금, 이거 봐.
야, 걸렸다, 이거? 야.
자, 왜 저기 끌고 옵니까?
오른발로?
오! 올라갔습니다. 우와!
이거 낭창 갔다 이거 뽑았어.
뽑았습니다. 와, 이거 봐. 희망을 가져.
오토바이 뽑았어요, 오토바이.
희망을 가져. 뽑을 수도 있지.
야, 이 실력 진짜 좋다.
야, 그 사이에 되네요.
역시 나 종목이라고 할만하네.
잘 잡았네요. 네.
야, 이거를 뽑는다고?
<laughs>
내가 뽑고도 놀라네. 지금 오토바이 뽑았어요?
오토바이 뽑으셨고요.
오토바이 뽑으려고 그랬는데, 오토바이 딱 뽑았어요.
<laughs> 블럭이네요, 블럭.
10,000원에? 오토바이 블록.
오토바이 블럭이네요.
오토바이 내가
<laughs>
이렇게 강원도 편 이렇게 뽑아가지고 저거 뽑지 못하고 오토바이도 뽑고 스피커 하나 뽑고 저도 퇴근하겠습니다.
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
바이바이.